여기가 판랑의 모래사구입니다. 판랑의 모래사구. 판랑 땀탑참의 모래사구입니다. Hello.
Good, good afternoon.
아, good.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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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Korea. 한국. 어. <laughs> 한국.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포클롱에서 봤지? 저 포클롱에서 봤잖아. 포클롱. 음. 모래결이 아주 이뻐요, 아주. <laughs> 모래결이 아주. 모래결이 이뻐요. 아, 바람에. 이게 전부 판랑. <laughs> 아, 아그들이 재밌게 노는구만. Hello, hello, young baby. Bye bye. 아이, 이뻐라. 지프차 내가 삼, 사십 분, 투어에는 네 명까지 포함되는데 가격이 육십만 동. 음. 모래 스케이트 오만 동. 모래 스케이트는 오만 동. 땀끼에서 그렇게 손님 많던 서울 라면집이 여기도 있습니다. 예. 들어와 봤어요, 서울 라면집. 예. 서울 판농짬 탐짭에도 서울 라면이 있어서 들어와 봤습니다. 아유, 먹는 게 참 문제야. 어. 먹어 먹어. 하나 하고 소주 하나 시켰는데 먹어 먹어 더 시키든지 뭐. <laughs> 그림이 이쁘다. 정체불명의 하이쿨 하이콜 사과 소주 하나 하고 먹을만하네 뭐.